안녕하세요. 하이닥 아나운서 김다인입니다. 우리가 매일같이 사용하는 생필품들, 특히 몸에 직접 닿는 칫솔이나 수건 같은 욕실품들은 적정 주기로 교체해줘야 합니다. 너무 오래 사용하게 되면 제 기능을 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오히려 건강에 좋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인데요. 그렇다면 이런 욕실품은 언제쯤 교체해야 하는 걸까요? 우선 칫솔! 칫솔은 3개월마다 교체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칫솔을 오래 사용하면 칫솔모가 휘어지고 벌어져 플라그와 찌꺼기를 제대로 제거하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또 잇몸이 손상될 위험도 높아집니다. 3개월이 되지 않았더라도 칫솔모가 마모되고 휘어져 있다면 교체해 주셔야 하는데요. 또 이는 칫솔질의 강도가 너무 강하다는 신호니까요. 칫솔질 강도에 대한 점검도 같이 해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는 샤워타월인데요. 샤워타월에는 피부에 묵은 각질과 세균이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 욕실의 습기는 이런 세균을 번식하게 만드는데요. 이런 샤워타월을 계속 사용하면 등과 가슴에 여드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샤워타월을 사용하신 뒤에는 꼭 잘 말려주셔야 하고요. 2개월에 한 번씩 교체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다른 욕실품인 수건은 피부에 직접 닿는 만큼 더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한데요. 수건에도 피부 각질이 붙는데 이는 미생물의 먹이가 될 수 있습니다. 한번 젖은 수건은 다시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지만요. 매번 빨기 어렵다면 적어도 완전히 건조한 뒤에 쓰는 것이 좋습니다. 수건은 1, 2년에 한 번씩 교체해 주셔야 하고요. 또 과도하게 빳빳해지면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교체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하이닥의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양하고 유익한 건강 정보를 알고 싶다면 하이닥 건강 플레이리스트를 구독해주세요.